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깨비요. 두둥.
제인지입니다.
고백이에요.
<laughs> 네, 기시예요. <laughs> 아, 기시 빼주시면 안 되죠, 이거.
아, 기시에요.
기시예요. <laughs> 오늘 이렇게 우리 4명이서 우리 한번 오늘 해볼 것은 바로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프.
씨잼이 궁금하네. 요!
저 근데 뭐하는 사람이세요?
<laughs> 저 유튜브 하는 사람인데요? <laughs> 네, 장난이고 오늘은 이 Pixelmon 럭키블럭, 오늘도 역시 파크볼입니다.
죽게.
파크볼 럭키블럭이고요. 자, 오늘 역시 맵을 이렇게 정성스럽게, 저번에도 이거 샌즈 한번 나왔었죠?
네.
야, 곧 있으면 또 맵 바뀌겠네요?
간발에.
<laughs> 장난이고. 근데 진짜 잘 만드셨어요, 지훈이님. 아, 솔직히 신코맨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맵을?
오, 잘 만들었어요. 너무 잘 만들었어.
아, 너무 감정이 안 실려 있는데?
아유, 내가 다음번에 이거 갈아서 온다.
<laughs> 아, 감정이 없네, 감정이 없네.
포켓몬 이거 갈아서 온다.
무서워, 무서워.
뭐야, 다이아몬드 곡괭이 내가 누가 가져갔나 보다. 가져가요? 없으신 분, 뭐야, 누구야? <laughs> 아, 제인지님은 자, 가보자. 그러면 빨리빨리 까볼게요. 자, 과연 오늘은 어떤 포켓몬이 나올지. 쇼! 아, 뭐야. <laughs> 아, 뭐야.
아, 저 스타트가 안 좋으시네.
나가킹.
아, 뭐야 이거. 아, 쳐.
스타트 별로네. 공.
뭐야, 야, 한 번에 나왔어. 오, 푸크린?
시레오다.
아, 뭐야, 이 고양이들은. 뭐야, 이 고양이들은. 4.
네코데스다.
골루구. 오, 골루구. 깐지난다, 깐지난다. 오케이, 샤. 아, 뭐야, 목다나무 냄새.
이.
4. 뭐 나왔어요?
독침붕, 독침붕.
아, 그거 타고 날아다니시면 되겠네.
<laughs>
그냥 날아올라고, 응, 그냥.
날아올라. 오, 야, 치코리타 엄청 커.
야.
야, 엄청 크다.
오, 블레이범.
오.
오, 뭐야, 치코리타 왜 이렇게 커?
그러니까 엄청 크다니까?
에,
뭐야?
깜짝 놀랐네. 뭐야?
야, 오케이.
당첨!
오, 야, 프라토가 <laughs> 기어다니는 거 봐. 너무 귀엽다. 4. 비브라바.
오, 좋아, 좋아.
비브라바. 아, 뭐 좀 잘 뜨시나요?
나오지 마.
좋은 거 많이 나오네.
아, 뭐 좋은 거 많이 나오네. 뭐야, 강챙이.
에, 좋은 거 안 나오네.
이야, 헤라클레스랑 그냥 아무까지 그냥.
헤라클레스. 야, 이거 타고 다니면 되겠네.
그냥 날라다 죽었네, 막.
<laughs> 야, 괴력몬. 야, 근데 왜 이리 작아? 괴력몬.
어이구, 뭐야?
어?
뭐시여?
아무킹.
<laughs> 아유, 죽을 바르셨네요. 예, 가져가세요. 여기 템 있어요.
아유, 둘 다 그냥.
템 있어요. 템 가져가세요. <laughs> 주리곤, 주리곤, 주리곤 좋아.
맵.
주리곤. 오케이. 뭐야, 이것들은. 4! 슥. <laughs>
밥.
아, 이 다운
4! 뭐야?
네, 조개 껍질 방울. 잉어킹이다, 잉어킹. 야, 잉어킹 한번 타고 날아볼까? 아, 펄떡펄떡.
<laughs>
그 다닐 분 있어?
아, 그러게. 아, 달릴 수는 있나? 오, 야, 다탱구. 야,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
오, 나 처음 봐, 여기서.
그러니까 다탱구 신기하다. 이거 2세대 포켓몬인데 2세대 맞나?
와.
근데 엄청 깐지나네요. 에이파 마르가레코. 저번에 마르가레코로 한번 캐리 했었던 적 있었나? 한번 그랬었던 것 같은데.
아쿠스타다.
뭐야, 아, 뭐 기준님, 아, 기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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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뛰셨나?
뭐 좀 나오셨나?
아, 뭐 좀 나오셨나?
오, 천사도 나오네.
아, 모북이야? 모북이 나왔다고? 아, 네이트.
코뱅님은 뭐 좀 나오셨나?
야, 뭐야, 다이아몬드.
오.
앙?
어.
<clears throat> 맛있다.
뭐야? 오, 귀엽다.
팥조?
이거 타고 다녀야겠다.
아, 뭐야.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왜 다들 잘 까? 내가 한번 까줄게요. 기준님 미안해. <laughs> 기준님 내 맘 알지? <laughs> 왜?
어?
야, 심불어.
신부.
오.
근데 못 타?
아, 뭐 마르가르코 지나졌나 오셨네요. 에코백님.
어, 무엇이요, 이거?
모시중원디 여기서 뭐야?
응.
뭐야? 나 왜 튕겼어?
그냥
야, 뭐야? 저거, 아, 왜 이리 튕겨요 이거?
에이.
죄송합니다.
아, 안 되겠네. 좀 맞죠?
코뱅이가 잘못했네.
아이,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마저 진행해보자.
아.
자, 갑니다. 하나, 둘, 뭐야, 우치통.
오.
야, 뭐야? 나도 이제 전설 뜬다, 전설 뜬다, 전설 뜬다, 전설 뜬다!
오.
뿅!
킥볼, 킥볼.
응, 킥볼.
응. 아, 뭐야, 폭타. 아, 뭐야, 나 왜 이리 안 좋아. 야, 안농! 와!
안농이 있어?
야.
안 넣어?
안농?
야, 안농?
우와, 나 안농 처음.
<laughs>
우와, 안농이 있네.
야!
어?
야. 야, 안 잡힘.
어디선가 막 싸운다.
야, 안농 좀 한번 타보자, 야.
안?
어? 아이, 왜 러브러브하게 던지냐고. <laughs> 아이씨, 기분 나빠. <laughs> 야, 쏘더라. 오케이.
아, 써드라 귀엽게 생겼다.
아, 이거 기분 나빠. 아, 기준네. 아, 안농 타고 다닐 건데. 아, 너무하시네. 아, 한 개 남았습니다. 자, 한번 까보실래? 오늘 운세 한번 보여주시죠.
갑니다.
자, 간다! 야, 아무리 그래도 좀비고기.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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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좀비고기는 너무하지. 아, 김치네. 맛있다. 김치라서 역시.
응?
오늘 포켓몬 탈 거 없다. <laughs> 아, 오늘 못하지?
아, 그럼 열심히 뛰면 되겠네.
아, 오늘 못할까요? 아, 이거 고민되는데.
직접 뛰면 되겠네.
그럼 다들 탑승 아이템 제가 여기다 냅둬 드릴 테니까 다들 원하시는 포켓몬으로 선정해주세요.
열심히 뛰면.
아, 이거 또, 어떤 포켓몬으로 선정해줄까? 남자는 역시 힙합이라면, 아, 뭐야. <laughs> 왜 갑자기 이게 치료기가 되는 거야?
남자라면 역시 힙합. 힙합이라면 뭐? 당연히 쓸 애가 없네. 괴력몬? <laughs> 괴력몬?
괴력몬? 남자는 역시 괴력몬?
아, 이 뭐지? 프로토가 탈까? 프로토가? 야, 이거 타보고 싶은데? <laughs> 오, 야, 빨라!
오, 빨라! 예상외로 빨라!
야, 뭐야. 거북인데 이렇게 빨라도 돼? 아, 근데 귀엽다, 이거. 거북이를 타고 달려가야지.
깨비님, 제 밑에 보세요.
<laughs> 예. 아, 뭐야. 파토 왜 이리 작아?
핫죠?
아, 뭐야. 왜 다 작은 거야? 다 작은 거야, 오늘?
아, 귀엽네, 나.
아, 오늘 귀여움 특집이야? 그러면은, 아, 나 근데 오늘 귀여운 거, 아, 없는데. 아, 하나 있다.
아, 나 오늘 귀여운 거 별로 하기 싫은데.
아, 그러면 귀여운 거, 저 하나 있네요. 여기요.
어휴.
바로 깨비예요.
귀엽죠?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너무하네, 이거 참,
어!
님들 이거
아이,
참 이런 일이었어.
귀엽지 않나요?
너무하네, 이거. 유감이군. <laughs> 아, 뭐야. 그게 왜 귀여워, 야.
귀엽죠? 아, 봐봐, 눈이 세 개야, 이거.
야! 야, 말도 안 돼. 그게 왜 귀여워.
귀엽잖아.
<laughs> 야, 작은 거 타자.
귀엽지?
작은 거 배틀하자, 오늘. 작은 거 배틀하자.
좋아, 좋아.
저는 우파 타겠습니다, 그러면. 야, 왜 이리 느려, 우파.
한다, 독신붕.
야, 좀 작은 거 타자니까, 어?
에이, 참.
아, 안 되겠다. 그러면 나 우파 안 타. 다른 거 탈래? 아, 참, 이거. 기분 나빠.
아, 작은 거 다 작은
뭐야. 저, 그러면, <laughs> 루드보 탈까? 루드보? 루드보, 얘도 좀 작은데. 오, 야, 얘 좀 빠르다.
오, 빨라, 빨라.
얘 탈까?
거.
얘 탈까?
빨라, 빨라, 빨라.
야, 한번 움직여봐. 야, 그거 귀엽다, 야.
어?
<laughs>
잠만, 나 더 작은 거 있어.
더 작은 거 있다고요?
네.
어떤 거, 어떤 거? 보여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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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야, 나도 소드라 있는데?
야, 문 레벨이 60이나 되냐, 저거?
자, 뭐야. 아, 또 왜 시작 거세요?
아, 진짜.
아이, 아, 잠만, 이거 너무 느려. 안 되겠다.
얘 탈까?
우리 커플 포켓몬이다.
아, 그런가요?
색깔이?
아잉, 아잉. 아, 뭐야.
아잉, 아잉.
근데 커플이면 저기도 한 명 있잖아. 보라색이면. 아, 야, 빨리 내리자. 아, 기분 나쁘다.
아.
<laughs>
그랑블루다, 우리 두 명.
그랑 블루? 아, 나 없네, 오늘. 그러면 저 잉어킹 탈까요? <laughs>
네, 타세요.
응.
야, 야, 얘 움직이는 거 봐. 야, 말도 안 되게 느려.
아, 귀여워.
야, 뭐야, 못 탄 거야? 와, 와, 너 왜 이리 작아?
삐. 삐.
<laughs> 아, 그러면 저는 오늘 하나 정해야겠죠, 역시. 저는 그러면 다탱구 타겠습니다. 다탱구. 슝. 오, 빨라.
오, 완전 빨라, 완전 빨라.
오, 빨라, 빨라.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한번 가볼까요?
들어오세요.
이거 또 제가 이길까봐 또 이거 매너해드리려고 내가, 아, 그런 거였는데.
되겠네.
아, 또 진정으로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다들?
나무킹 준비해.
오케이, 오케이. 오, 자, 저 4명이야. 야, 좀 옆으로 가라, 어? 아, 옆으로 좀 가라. 왼쪽으로 좀 가.
가라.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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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준비, 준비. 준비해요. 아, 이것도.
삐, 어허!
준비, 시작!
어허!
야, 저거 뭔데 저렇게 빨라?
와, 저거 왜 그렇게 빨라?
오, 야, 완전 빨라. 야!
야, 말도 안 되는데 저거?
와!
아, 그냥 뭐 날라댕겨.
<laughs> 와, 야, 얘들아, 나 완전 빠르다.
야, 같이 가.
오케이, 오케이. 따라와 보시지, 따라와 보시지. 아, 기슈님.
남키 원래 느렸어 이 쓸모없는.
얘 같은 타입인데 왜 이렇게 느려 저거는?
아, 기슈님. 뭐야? 야, 뭐야? 야, 왜 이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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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안 돼, 밟아버렸어.
달려, 달려, 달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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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야, 왜 이리 느렸어? 야, 다탱구 너무 느려졌어.
좋아.
안 돼. 다탱구! 좀만 더 힘을 내.
아빠 다 탱고 들었다. 기회다.
안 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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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이거. 야, 지금 1등 기슈님이야, 설마?
아니.
뭐야.
나지롱.
아, 이거 기분 나쁜데.
와, 들어와.
이런 날에는 너 같은 꼬마들은 지옥에서 불타버려야 돼. 아, 이거 저번과 똑같군요.
아.
오케이, 내가 더 빠르지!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자, 제가 쫓아가겠습니다. 기다리세요.
원래 구역이 좀 센 구역이었는데?
아.
<laughs>
좀 빡셌었는데?
그러게요.
어려워.
다들 적응했나 보네. 뭐야. 오, 어떻게 하는 거야, 다들. 쳐, 슝. 예, 넘어오세요, 이렇게.
잠깐만, 시합 걸렸어! 시합 걸렸어!
<laughs> 아, 안녕하세요.
시합 걸렸대. 아, 세상에.
아, 안녕하세요, 기슈님. 오, 야, 기슈님 왜 이리 빨라?
오늘 귀신이 그냥 작정했는데?
야. 자, 여기서 스폰 포인트 해주세요. 자, 스폰 포인트 해주시고.
아, 우리 코백님은 어디서 뭐하나?
아이, 저 지금 왔어요.
아, 야, 아. 뭐야, 벌써 한 바퀴 돌았어요?
어디서 뭐하나?
뭐야.
죽어, 죽어.
아, 누가 한 바퀴 돌았냐고, 지금 벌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무도 없어.
오, 오케이, 간다.
설마 겠어.
설마.
야, 우리 실력으로는 아무도 없을 거야, 그치?
그럼, 그럼.
이렇게 떨어지면, 아, 좋아.
뭐야, 야, 벌써 한 바퀴 돌았어? 오케이.
아, 좋아. 한 <laughs> 돌았습니다.
야, 나도 한 바퀴 거의 다 돌았다.
나 왜 여기니?
한 바퀴 돌았다.
아, 안녕하세요. 아, 다시 되돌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하고 가세요. 나중에. 어휴. 그 구간이 딱 두 개가 있거든요. 저기 그 떨어지는 구간 있죠?
예.
그쪽 하나랑, 그쪽 하나랑 결승 여기 그 한 바퀴 돌았을 때 거기랑. 아, 야, 뭐야?
알겠습니다.
제인이 왜 이리 빨라? 아,
잠깐만, 나 피가 한 칸 남았어.
따라잡습니다.
지금 뭐지? 벌써 한 바퀴 돈 사람?
저요.
저요.
뭐야? 뭐 친구맨이 벌써 한 바퀴 돌았어요?
뭐야?
예.
빼기는 언제 돌았어?
방금 돌았어요, 방금. 아, 진짜?
우와.
아, 갑니다. 따라잡아요.
에, 기슈님 못 오시는 거네요. 아, 멍청하시구만 이것도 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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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다탱구 피 1 남았어.
<laughs>
<laughs> 야, 엄청 잘 가잖아. 야, 이거 점프 게임이야. 점프를 누가 더 잘하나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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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잘 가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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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피가 없어가지고.
따라잡았어, 따라잡았어.
아싸, 아싸, 아싸. 오케이, 오케이. 아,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죠.
뭐야?
멍청하시겠냐.
오케이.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샤!
뭐야? 아, 야, 포켓몬이 죽었어. 야, 잠시만.
포켓몬이 죽었어.
포켓몬이 죽어가지고. 아, 그러면 저는 괴력몬으로 잠시 바꾸겠습니다. 체인지!
간다, 간다, 간다.
슝슝슝.
뾰로롱.
야, 뭐야?
나왔어.
아, 괴력몬 왜 이래? 야, 괴력몬 왜 이래?
뭐야?
야!
포켓몬이 계단 오를 때마다 죽을, 어?
뭐야, 벌써 한 바퀴, 뭐야, 벌써 계단 올라요?
예.
아니, 뭐야, 왜 이리 빨라? 아까 내 뒤였는데?
빨리 빨리 오세요.
아!
저기요. 저기요.
이거 포켓몬이 죽었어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서 소환해야 돼요.
안녕?
얘가 옆에서 아파하는데?
<laughs>
왜 이러지?
너무 작아서 그럴걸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말도 안 돼. 야, 이러면 처음부터잖아.
천천히.
야.
오케이, 1등!
야, 뭐야.
2등이라도 하자. 좋아.
야, 잠시만. 안 돼, 안 돼.
아닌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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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치!
아!
네, 깨비님!
<laughs> 기준님, 천천히 와요. 천천히 와. 아니마 매너래. 천천히 와. 나 먼저 갈게. 응. 천천히 와. <laughs> 점프해, 점프. 점프했는데 저 정도야? 와, 너무 느린데? 어우. 그럴 때 포켓몬을 한번 다시 넣었다가 다시 꺼내서 타요. 그러면은 될걸요?
맞아.
오케이, 오케이. 쳐, 쳐, 쳐. 와, 완전 빨라. 괴력몬. 오케이.
깨비님 지켜보는 중.
오케이. 어이, 뭐야.
아우, 잘 달리네.
아, 샤. 샤.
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얘 속도 주체가 안 돼. 얘 스피드 레이서야, 완전.
야, 그냥 뭐, 마하 그냥 티.
야, 뭐야!
죽었어.
<laughs> 아, 포켓몬 치료하고 가요. 그럴 거면. 아, 뭐야, 야, 왜 이리 빨라? 야! 잠시만! 왜 이리 빨라? 야, 잠시만. 아, 잠시만. 야, 님. 님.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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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같이 가요.
설마 봐주던 거였나?
야, 잠시만. 야, 뚜벅초, 야, 뚜벅초 못 올라가는 거 봐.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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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좋았어. 야, 포켓루트를 왜 찾아?
아니, 그냥 있길래.
아, 달려간다! 아, 오케이, 오케이. 기준이 쫓아와요, 지금? 뭐야? 아, 기준님 너무 못 오시는데. 아, 이거 제 승부수도 안 되는구만요. 아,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내가 1등 하면 되겠군. 아, 1등 아니구나. 3등이구나.
아, 네, 여기는 1번 헬기입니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불타고 있어. 진짜 불타고 있어. 불타버려야 한다 해가지고 진짜 불타고 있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어.
아, 초깨비 선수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역시 이것이 바로 스피드 레이서. 오케이, 오케이. 아, 비키세요! 내가 다치고 있어. 야, 내가 다치고 있어. 너무 아파.
오케이, 오케이. 아, 야, 뭐야, 야, 최초로 이렇게 못 깨는 날이 처음인데? 야, 잠시만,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이렇게 설마 이렇게 못 깨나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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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깰 수 있어요.
설마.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안 돼! 야, 야, 또 죽었어. 야, 이거 승부는 나긴 하냐? 이러면?
너무 많이 죽는데?
아, 과연 3등에서 4등의 승부는 어떻게 될 것인가?
안 돼, 안 돼, 안 돼. 날 잡아줘. 안 돼. 안 돼. 3등이라도 해야 돼. 쪽팔려.
도와주고 싶다.
아.
진짜 도와주고 싶다.
자, 간다! 난 옆으로 간다! 뭐야. 이런 젠장. 나의 꼼수가 안 먹혔어. 오케이, 난 옆으로 가지. 슝.
선수 여러분들 이쪽에서 스폰 포인트 한번 돼요.
아, 맞네. 아, 맞아.
왜 그걸 모르세요?
여기서 스폰 포인트 되지. 아, 까먹고 있었어. 아, 안 돼.
자, 출발!
아, 포켓몬. 아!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떨어졌어!
아, 불쌍해.
안 돼. 아, 기주 선수 달려가고 있어요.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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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빠르게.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기슈! 야, 기슈. 천천히 가라, 천천히 가. 기슈 어디에요, 지금? 기슈님. 뭐야, 야, 야.
아, 지금 기주 선수 계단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
안 돼, 같이 가.
벌써, 벌써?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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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 빨라, 빨라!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메리프 짱 빨라.
완전 빠른데?
와, 그냥 혼자, 네?
안 돼, 타. 차! 슈, 다태고도 올라갑니다!
와, 야, 메리프 봐.
<laughs>
오케이.
스피드 레이스야, 스피드 레이서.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트레이서인 줄?
안 돼. 아침으로 바꿔주세요, 좀. 안 돼!
아, 이렇게 초기 선수 오늘 못 깨나요?
야, 저거 지금 출발선 앞에서 좀 농락하고 있죠, 저거?
저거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아, 저거 어떡합니까?
아, 뭐야, 벌써 다 깼어?
지금 코앞입니다.
안 돼, 안 돼.
야, 메리프 그냥 T 레이서 그냥.
안 돼! 이렇게 지긴 싫어. 아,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그래도 완주는 해야지. 아, 이거 참. 안 되겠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옆으로 간다!
키비 선수, 아, 관객들이 빨리 가라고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오, 박수, 박수. 와, 갈채가 넘쳐나는구만.
꼴찌 힘내라!
아, 야, 꼴찌 힘내라? 아, 기분 나쁜 거 보소. 아, 이게. 아, 참. 뭐야, 왜 갑자기 내려져? 오케이, 간다. 쳐.
과연 여기서 어떻게 될지.
아, 자, 스폰 포인트. 자, 스폰 포인트. 아, 저 이거 이제 깰 줄 알아요.
아, 이제 마의 구간에 왔어요.
저 이 구간은 이제 거의 다 완벽하게 마스터가 됐기 때문에.
아우, 데미지 받고.
자, 마스터가 됩니다.
네, 죽었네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원래, 한번 경건하게 인사한 거지.
아, 계략인가요?
그쵸?
빨라요, 빨라요.
빨라, 빨라요.
오케이!
아, 살았어요.
이야, 저걸 또 역전을 과연 할 수가
갑니다. 메리프!
아이씨, 메리프!
있겠어요.
<laughs> 이주호 동당에 성공했어요.
야, 기시야.
리어크.
다음에 보자. 이 자식 보소. <laughs> 내 포켓몬 아니야? 뭐야, 야, 야생 포켓몬이었어.
어.
기쇼 선수 야생 포켓몬을 타고 왔어요.
아, 이거 실격 처리해도 되는 건가요?
아, 실격입니다. 실격이에요. 실격이에요.
응.
기쇼 선수 실격입니다.
<laughs> 죽었어.
<laughs> 자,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포켓몬 레이스, 10분이라는 시간 만에 겨우 도착을 했네요. <laughs> 아니, 이렇게 너무 늦게 도착할 줄이야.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바이.